당신이 몰랐던 진짜 자동차 혁명, 지금 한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도요타가 이십 년 넘게 지켜온 하이브리드 왕좌, 이제 그 자리를 한국차가 위협하고 있습니다. 팰리세이드, 쏘렌토, 카니발, 산타페. 이 네 모델이 합쳐 올 한해 삼십만 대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친환경, 효율, 기술력. 세계의 기준이 바뀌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이 하이브리드 시장의 중심으로 올라선 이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왜 지금 하이브리드인가? 전 세계가 전기차를 외치지만 모든 길이 전기로만 이어지진 않습니다. 세계 주요 국가들이 탄소 배출 규제를 강화하고 있지만 전기차 인프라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소비자들은 충전 스트레스 없이 친환경을 누릴 수 있는 하이브리드에 눈을 돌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국내에서 팔린 신차 세 대 중 한 대가 하이브리드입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하이브리드 판매는 폭발적으로 증가 중입니다. 도요타, 혼다 중심이던 시장에 현대기아가 본격 진입하며 판도가 흔들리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는 단순히 연비 좋은 차가 아닙니다. 내연기관과 전동화의 균형 기술, 즉 현실적 친환경의 해답입니다. 한국의 하이브리드 혁명은 단지 한 모델의 성공이 아닙니다. 산업 전반의 패러다임 전환이죠. 현대차기아 아이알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서 구월까지 패밀리 알브이 사 종 팰리세이드, 산타페, 쏘렌토, 카니발의 국내 판매량은 이십이만 팔천 대, 전년 대비 이만 팔천 대 증가했습니다. 월평균 이만 오천 대 판매. 연말에는 역대 최대치인 이십칠만 오천 대 돌파가 확실시됩니다. 알브이 차량의 전체 시장 비중은 이미 칠십 퍼센트에 육박했고 한국 도로 위의 대세는 이제 에스유브이와 하이브리드가 차지했습니다. 이 중 상당수가 하이브리드 트림입니다. 가족용 차량을 중심으로 효율 정숙성이 소비 트렌드가 됐기 때문이죠. 하이브리드 하면 도요타, 그건 한때의 이야기입니다. 도요타는 천구백구십칠 년 프리우스로 하이브리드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십 년 넘게 독점적인 기술력을 과시하며 세계 시장을 주도했죠. 하지만 최근 삼 년간 한국의 현대기아가 이 시장에 급속히 진입했습니다. 현대차의 미국 내 하이브리드 판매는 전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증가, 기아 역시 북미 시장에서 쏘렌토 하이브리드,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로 점유율을 확대 중입니다. 도요타는 기존 기술의 안정성에 머무른 반면 현대기아는 엔진과 모터의 통합 효율을 극대화한 신세대 시스템으로 차별화했습니다. 한때 도요타가 만든 길을 따라가던 한국차는 이제 그 길 위에서 새로운 표준을 만들고 있습니다. 스마트 전자식 변속 시스템으로 모터와 엔진 출력을 최적 배분해 도심 고속 주행 모두 안정적인 연비를 제공합니다.
최적화된 배터리 효율로 리튬이온 폴리머 배터리 기술을 적용, 공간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예측형 에너지 회생 제동으로 내리막길 정체 구간을 예측해 충전 효율을 스스로 조절합니다. 소음과 진동 그리고 승차감을 개선하여 하이브리드 전환 시 충격을 최소화하여 조용한 패밀리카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한때 조용하고 부드러운 차는 일본의 전유물이었지만 이제는 한국차가 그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가족의 차에서 기술의 차로. 한국의 하이브리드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닙니다. 한 가정의 이동, 한 세대의 라이프 스타일을 바꾼 존재죠. 캠핑, 차박, 가족여행, 한국의 라이프스타일 변화가 알브이 수요를 폭발적으로 키웠습니다. 소비자들은 이제 넓고 조용하고 연비 좋은 차량을 찾습니다. 그 수요를 정확히 겨냥한 것이 국산 하이브리드 알브이 사종입니다. 과거엔 외제 에스유브이가 부의 상징이었다면 이제는 국산 하이브리드가 스마트한 선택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현대차의 미국 하이브리드 판매량은 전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유럽 시장에서도 투싼 하이브리드, 니로 하이브리드 등이 친환경 에스유브이 부문 상위권입니다. 기아는 이천삼십 년 하이브리드 연간 생산 구십만 대 체제 구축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이천삼십 년 전동화 비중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즉, 하이브리드는 전기차로 가는 중간다리가 아닌 하나의 핵심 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의 하이브리드 전략은 단순한 대체 기술이 아닙니다. 세계 전동화 시장을 견인할 또 하나의 엔진입니다. 이젠 에스유브이 살 때 외제차를 먼저 보지 않습니다. 소비자 커뮤니티와 시승 후기에서는 조용하다, 연비가 십칠 킬로미터 이상 나온다, 기술 완성도가 놀랍다는 평가가 다수입니다. 초기 하이브리드 불신을 깨고 기술 신뢰가 자리 잡았습니다. 팰리세이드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출시 직후 수개월 대기 리스트가 생길 정도로 인기를 기록했습니다. 한때 하이브리드는 일본 차라던 말은 이제 옛말이 됐습니다. 한국차는 기술, 디자인, 신뢰에서 모두 세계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하이브리드는 단순한 절충이 아닙니다. 엔진, 모터, 배터리, 소프트웨어 등 모든 분야의 기술력이 모여야 완성되는 예술이죠. 현대기아는 자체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백 퍼센트 독자 개발했습니다. 자체 모터 배터리 제어 소프트웨어 탑재로 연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향상시켰습니다. 현대모비스, 현대케피코 등 국내 부품사들이 협력하며 K-하이브리드 생태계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도요타 따라잡기가 아니라 글로벌 친환경차 시장을 한국이 선도하는 시대입니다. 자동차는 기술의 집약체이자 문화의 결과입니다. 한국은 이십 년 전만 해도 일본과 유럽의 기술을 따라가던 나라였지만 이제는 하이브리드 전기차 기술을 수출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효율을 추구하는 국민성, 실용을 중시하는 시장 구조가 하이브리드 발전의 토양이 되었습니다. 한국인의 손끝에서 만들어진 차가 세계의 도로 위를 달리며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후 모든 차급의 하이브리드 트림 도입 예정입니다. 중형 대형뿐 아니라 소형 에스유브이, 세단, 픽업까지 확장할 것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하이브리드 누적 판매 일천만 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과 수소 연료전지 그리고 하이브리드 병행 전략으로 현대기아는 완전한 친환경 모빌리티 브랜드로 진화 중입니다. 기술은 끊임없이 발전하고 한국은 그 중심에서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의 하이브리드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연비를 넘어 기술과 철학의 결정체입니다. 한때 우리는 따라잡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기준이 되겠다고 말합니다. 하이브리드의 시대, 한국이 그 중심에 있습니다. 연비의 왕이 돌아왔다. 그리고 이번엔 한국이 왕좌에 오를 차례입니다.